Hello, how's it going? Hello.
You're good.
No, it's okay. <laughs> I'm <laughs> I'm good too then.
Good.
<laughs>
So pretty.
Ah, wonderful weather. 자, 다리를 건넜습니다. 이제 official하게 콜로라도 강을 넘어서 이제 노스에 왔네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은 팬텀 랜치에 도착하고 거기에서 이제 카튼우드 campground까지 가야 됩니다. 지금 한 세 시간 걸려서 왔고요. 한 삼십 분만 더 가면 될 것 같네요. 어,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덥지도 그렇게 춥지도 않고 햇빛은 따사롭네요. 팬텀 랜치로 계속 가봅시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마지막 물 포인트로 알고 있는데 팬텀 랜치에 아직 도착 안 한 걸로 보면은 어, 팬텀 랜치에 또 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 앞에 물이 있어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 물맛 맛있네요. 이제 팬텀 랜치 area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작은 강, 작은 다리를 넘어오면 물이랑 이제 화장실을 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화장실이랑 물이 필요 없으니까 계속 North Kaibab Trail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있는 곳은 그냥 휴식터인가 봅니다. 그리고 브라이트 엔젤 Trail을 연결시켜주는 junction이기도 하고요. 어, 일하는 사람들의 임시 거처인 것 같기도 해요. 계속 틀리지만 어, 팬텀 랜치로 가볼게요. Campground는 이제 왼쪽에 있는데 어, 지금 시즌은 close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팬텀 랜치 바로 앞에 어, 있다니까 가보고요. 레인저도 지금 한 분 계셨고 바쁘네요. <laughs> 드디어 그랜드 캐년에서 유명한 팬텀 랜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저기 이제 작은 cabin들이 많네요. 여기에 dormitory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 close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게 main office고요. 한번 어떤지만 들어가 봤다가 보고 나올게요. 네, 스낵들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요. 판 hiking aid나 약들, 비상약들도 파네요. 네, 여기 아까 전에 봤던 당나귀로 짐을 싣고 나르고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딱히 필요한 게 없어서 지금은 가고 있고요. 다시 north를 향해서 가는데 그만하게 좀 풍경이 보는 데서 한번 앉아서 풍경을 보면서 점심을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trail로 들어섰는데요. 딱히 먹기 좋아 보이는 데가 없네요. 그냥 좀 가다 보면은 쉬는 포인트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작한 지 한 세 시간 이십 분 됐고요. 한 세 시간 만에 팬텀 랜치에 도착했고, 앞으로 한 또 한 세 시간에 세 시간 반, 어, 가면은 campground가 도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정 안 되면은 가서 맛있게 라면을 끓여 먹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네요. 다시 North Kaibab Trail로 들어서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살짝 완만한 경사도가 있는 uphill로 있는, 어, 등산로예요. 물소리도 들리고 날씨도 좋고 너무 산행하기 괜찮습니다. 코튼우드 campground까지는 육 점 사 마일, 그리고 North Rim은 그 거의 두 배인 이제 두 배보다 더 되죠. 십삼 점 사 마일. 그러면 육 점 사 마일만 가면 됩니다. 그랜드해요, 그랜드해. 도래의 규모가 어, 남다릅니다.
다리 하나가 나왔습니다. 계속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전에 저 위로 전기가 갔었나 보네요. 전기 포스트가 있습니다. 전선은 없지만. 와, 무슨 사람들 얼굴 같습니다. 두 번째 다리가 나왔습니다. 와, trail 진짜 좋네요. 물소리도 계속 나고, 어, 덥지도 않고 바람도 안 불고, 그리고 돌들이 계속 바뀝니다. 코너를 돌 때마다 다른 돌이 있어요. <laughs> 정말 멋있습니다. 가다가 또 끝이 없이 협곡이 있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 본지 한 한 시간 됐는데요. 아직 기미도 안 보이네요. 어, 이제 슬슬 다리가 풀려옵니다. 평지로 걸으니까. 그래도 조심히 올라가 봅시다. 오, 이번엔 세 번째 다리. Trail을 돌을 깎아서 만들었나 보네요. 그늘도 있고 좋네요. 진짜 이 칠 마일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산책길 같으면서도 협곡을 계속 가로질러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풍경 만끽하고 날씨 즐기면서 가볼게요. 네 번째 다리가 나타났네요. 다리가 몇 개가 있으려는지 모르겠지만 또 강을 건넙니다.
이젠 하얀 산도 나오네요. 그나저나 trail은 무척 잘 되어 있네요. 어, 아직까지는 위험하거나 이정표가 아까 처음에 살짝 헷갈린 거 빼고는 매우 잘 되어 있고 정리정돈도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내려올 때 이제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는 거, 그리고 내일 놀스 올라갈 때 힘든 거 빼고는 trail 자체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와, 저 큰 돌 떨어져 나간 거 보세요. 여기는 물이 탄산수가 되어 가고 있네요. 무슨 스핑크스 발처럼 이렇게 넓게 암벽이 있네요. <laughs> 발같이 생긴 넓은 그랜드 캐니언 노스를 보면서 한 템포 쉬었다 가겠습니다. 조금 바위도 있어서 앉아있기 좀 편할 것 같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하고 물도 마시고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한, 한 삼 마일 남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샀던 주먹밥. 자, 이제 점심도 잘 먹었으니 마지막 올라가 봅시다. 한 1시간 정도 이 완만한 산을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준비하고 떠나가 봅시다.
여기는 물이 잘 고이는지 풀이 많네요. 어, 되게 초원을 걷는 것 같습니다. 계속 가고 있어요. 언제가 끝이 날려는지 모르지만 첫 번째 날 다섯 시간 차입니다. 오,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마일리지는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슬슬 더워지고 이제 슬슬 올라갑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무슨 가방이 이렇게 무거운지. 저희 바로 앞에 보이는 거는 리본 폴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전에 본 폭포가 리본 폭포가 맞네요. 점점 사인이 나오는 거 보니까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저 너머가 카튼우드 길. 이야, 더운 날 산행했으면은 물 담그고 있을 좋은 만한 포인트입니다. 한국에서 같았으면 선녀탕이라고 할 텐데요. 저도 이따가 좀 이따 도착해서 시간이 되면은 발 좀 담그고 있어야 될 곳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Campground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카튼우드 도착했습니다. 카튼우드 campground에 toilet도 보이고 ranger office도 station도 보이네요. 아, 이제 좀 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오후 네 시 이 분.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셔틀 오늘 아침 아홉 시에 탔거든요. 일곱 시간이 걸린 거죠. 하이킹 자체는 여섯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괜찮은 campsite 하나를 찾아봅시다. 오늘의 저의 lucky number는 팔 번. 팔 번 자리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setup을 해봅시다. 벌써 해가 졌네요. 오늘 하루의 끝자락이 보입니다. 아직도 세팅 중이고요. 어, 텐트랑 이제 패드 설치 끝났습니다. 와, 이제 세팅 끝났습니다.
아늑하네요. 이제 가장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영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어, 그거에 대비해서 옷을 좀 많이 갖고 오다 보니까 짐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이 가방 걸어 놓는 것도 있어서 신기하네요. 이 캠핑장에서 가장 힘든 거는 이게 사막 땅이라 이게 피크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다 구부러졌습니다. 이 알루미늄 피크를 새로 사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수분 조달이랑 화장실도 한번 갔다 오고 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물 station이 다 끊겨 있어서 겨울이라 어, 물을 받으러 왔습니다. 이제 이 시냇가 물을 받아서 필터에다 넣어서 필터라든지 아니면은 물을 끓여서 일 분 정도 끓여가지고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물 받으러 왔으니까 물도 마시고 발도 좀 담그고 그러다 가겠습니다. 아, 물도 떴고 얼음찔질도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 봅시다. 돌아가서 라면 하나 맛있게 끓여 먹고 그런 다음에 뭐 그냥 쉬는 거죠 뭐. 내일 또 어마어마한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텐트로 가봅시다. 이제 라면을 만들어 먹어보기로 합시다. 해가 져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저녁 그리고 킥. 오늘의 킥은 십육 년산 하일랜드 single malt 스카치랑 지금 이제 티백을 넣어놨고요. 뜨거운 물에. 그리고 라면, 신라면과 오늘 아침에 만든, 어, 주먹밥 같이 먹고 얼른 들어가 쉬겠습니다. <laughs> 이 컵 오랜만이네요. <laughs> 네, 이제 잘 준비가 다 됐고 한 오후 일곱 시쯤 됐는데 쭉 편히 쉬다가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봬요. 바이.